세종에는 오랜 역사를 바탕으로 변화를 받아들인 전통시장이 있어. 오늘은 조치원 테마거리 이야기를 들려줄게. 이곳은 100년 전통의 역사를 가진 거리지만 세월이 흐르며 사람의 발길이 점점 줄어들었어. 하지만 지금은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거리로 탈바꿈했는데 바로 세종 소상공인 협동조합의 노력 덕분이었지. 상인들로 구성된 조합은 아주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어. 우선 옛 번화가길을 재현하고자 특산품을 활용한 디저트 카페인 마실 카페를 오픈했고, 2017년에는 젊은 청년들과 협업해 시장을 리모델링하기도 했어. 2018년에는 특산품 음식점인 마실 달인방을 마련했고, 세종 특산품을 알리기 위해 캐릭터도 만들었지. 문화관광 상품을 개발하는 마실 토리공방도 운영하고 있단다. 세종 전통시장 최초의 복합 커뮤니티 공간인 마실 루프탑도 유명해. 마실 야시장 레고레고 등 문화예술 사업을 하고 있거든. 조치원 테마거리 정말 멋지지? 앞으로의 변화가 더 기대되는 곳이니 많이 기대해줘.